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조입니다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 같은 경우는 abl 바이오입니다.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제약 바이오 관련된 섹터인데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금일 상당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19.81% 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52주 신고가 갱신을 했었죠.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굉장히 좀 차익실는 매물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 자, 장 초반에 약 25%가량 상승을 했었으나 자 이제 차익실험 매물들이 나오면서 좀 눌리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모멘텀이 더해지고 있는데 자 지금 ABL 바이오 뿐만 아니라 지금 제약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 지금 하반기부터 기술 수출 관련된 모멘텀들로 인해서 주가가 꿈틀대고 있는 그런, 모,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특히 그중 하나가 무엇이다 이게 ABL 바이오인데 자 지금 최근에 이 일라일리 이쪽에서. 버브라는 이제 기업을 인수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ABL 바이오뿐만 아니라 지금 제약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 전체적으로 좀 꿈틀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지금 그리고 이 ABL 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지금 거래량이 잘 들어오고 있는데, 자 특히나 여기 잘 생각 잘 보셔야 되는 게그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기관의 순매수세다. 지금 외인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팔고 사고를 계속 반복하고 있으나 지금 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주포라고 불리는 기관 같은 경우는 꾸준히 이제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줬을 때 지금. 충분히 다시 한번더 치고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미 하고 블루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ABL 바이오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ABL 바이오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ABL 바이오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많은 이러한 이슈들과 뉴스보다는 사실상 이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자주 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저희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H B A B L 바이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한 강력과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자 일단은 제가 딱 하나 이 자료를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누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어왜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코들갑을 떠냐라는 내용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진짜 내용이 진짜 대박이거든요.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엑시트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표 가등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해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좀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ABL 바이오 같은 경우 ABL 해요 같은 경우 역대급 자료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은데 이 자료를 좀 엠바고 걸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런 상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좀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자010 2 7 7 9 1 8 1로에바 이라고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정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 핸드폰 번호로 A 바 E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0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